자, 반갑습니다. 이번 모의고사에도 쓰이는 절댓값 함수의 정적분 스킬 진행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간단하니까 무조건 외우시고, 디귿을 왜 틀리냐고요? 이거 계산 실수 좀 그만하세요. 제발. 디귿 때문에 틀리는 사람 많이 봐서 급하게 좀 찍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쨌든 알파부터 베타까지 어떤 함수가 있는데 적분을 하는 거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때가 짜증나는 거잖아. 에프엑스가 이 정도로 그려진다면 혹시 이 녀석의 절대값을 씌운 이 상태가 지금 짜증나는 거잖아요. 맞죠? 이 상태가 짜증나요. 그 말은 알파 베타가 혹시 저 구간 영이 되는 구간을 포함하고 있다면 이게 짜증나는 거잖아요. 결론부터 말할게요. 이거 어떻게 되냐? 에프엑스를 적분한 함수를 에프엑스를 적분한 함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어떻게 하냐? 양 끝값을 더하고, 여기 적어놨죠. 끝값을 더하고 이 절대값이 어떻게 되냐? 끝값을 그냥 더해요. 그리고 중간값이 있을 거예요. 걔를 잡아놓고 중간값 두 번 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놔요 그냥. 혹시 이게 음수 나오면 양수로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 이게 어렵냐고요? 이거 좀 외워주세요. 외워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적분한 함수가 있을 거죠. 디귿이 문제죠. 이동거리, 움직인 거리는 같은 말이고 그거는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해놔 라는 말이니까 저를 적분한 함수를 엑스티라고 할게요. 적분해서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티의 제곱 플러스 칠티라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 영 대입하면 어차피 영이잖아요. 영은 볼 필요 없으니까 엑스영은 영이에요. 그리고 엑스이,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라는 거죠. 절대값을 씌워서. 그러니까 끝값을 두 번, 아, 끝값을 두 개를 그냥 더합니다. 팔 마이너스 이십 플 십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중간값이 있죠? 중간값 영이 되는 포인트 디-, 기역에서 물어봤잖아요. 이거 어쨌든 인수분해해서 잡는 게 맞으니까 요거까지 해놓을게요. t 될 거고 마칠 마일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인수분해 했을 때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영이 되니까 중간값을 두 번 빼요. 이거 어떻게 되는데요? 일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칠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만약 음수가 나오면 그냥 양수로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어렵나요? 이거 좀 실수하지 않도록 어, 잘 익히시고 필수 내용들, 이런 필수 스킬들 잘 정리 좀 해주세요. 이후로, 이후로 이거 열한 시 전후로 라이브도 진행하니까 소통도 계속 해봅시다. 파이팅!